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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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앗. 지인의 집에 왔습니다. 하하, 이 집도 이렇게 <laughs> 이건 돈벌레, 돈벌레라고 보통 하죠. 그리마입니다. 그리마. 원래 이름은 그리마. 아, 다리 정말. 이야, 보십시오. 이렇게 생겼습니다. 와, 근데 매력이 있습니다. 이 녀석들은 작은 곤충들을 잡아먹기 때문에, 예, 익충입니다. 익충. 와하, 멋있지 않습니까? 이야, 돈벌레 그리마. 음흠. 이것들이 그 집에 있는 해충들을 알부터 싹 그냥 잡아먹는 걸로 유명하죠. 와, 자, 이제 슬쩍 건드려 가지고 달아나는 것을 끝으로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엄청 빠릅니다. 자, 엄청 빠릅니다. 갑니다, 갑니다, 갑니다. 에이. <laughs>